한우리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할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살펴본 말씀의 제목은 너는 복이 될지라 라는 제목이에요. 지난 주일 말고 그 전에 같이 설교했던 내용, 혹시 어떤 내용인지 기억하고 있나요? 지난주는 품성을 같이 살펴봤었고 그 전의 내용, 바벨탑 사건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그 바벨탑 가운데서 내려오셔서 인간들이 그 성읍과 그 탑을 어떻게 짓는지를 보시고 그 사람들이 하는 것이 행함이 악함을 보시고 사람들의 저 사람들이 언어가 하나여서 저러는구나 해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온 세상에 온 땅에 충만하게 다시 하나님의 그 문화 명령에 걸맞는 사람들의 모습이 되도록 온 세상에 나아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은 그 이후에 이제 많은 나라들이 생기고 각 땅에 온 땅에 사람들이 충만하여서 각 자리에 각 나라별로 각 지역별로 나라를 세우고 자기들끼리 살고 있었던 시대였어요. 이 가운데서 오늘 본문이, 본문에서는 한 인물을 기록하고 있죠. 누구였죠? 바로 아브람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아브람은 누굴까요? 아브람은 아브라함, 여러분이 잘 알고 있죠? 아브라함이랑 같은 인물인데 아직 아브라함으로 이름이 바뀌기 전에 있었던 이름이 바로 아브람이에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셨어요. 우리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보여줄 그 땅으로 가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어, 그 땅으로 왜 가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이 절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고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너를 축복하는 자 내가 복을 내릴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 내가 저주하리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땅의 모든 족속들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축복하는 자에게는 복을 주고 아브라함에게 저주하는 자는 나도 그를 저주할 것이다 하고 말씀을 하신 거죠. 아브라함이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에, 그래도 나는 집이 있는데 그냥 집에서 편히 쉬고 싶은데 가족들도 있고 난 여기 우리 가족들도 있으니까 저는 그냥 여기 있고 싶어요 하고서 그냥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랐을까요? 우리가 모두 잘 알고 있듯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잘 따랐겠죠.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이미 알기 때문에 당연하게 아, 아브라함이 잘 따랐을 것이다 하고 생각을 하는 거지, 막상 우리가 아브라함의 상황이 됐을 때, 그 아브라함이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그것을 따르기가 쉬웠을까요? 우리는 이렇게 그 성경 인물들의 이야기가 있을 때 단지 그것을 그냥 이야기처럼, 어, 뭐 전래 동화처럼 그냥 전설적인 이야기처럼 그랬던 거니까 당연히 그러겠지 하는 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러한 상황이었으면, 혹시 우리가 그러한 상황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는 과연 어땠을까? 우리는 어떤 반응이었을까? 하는 것들을 같이 생각해 보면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그렇게 아브라함의 상황이었으면 어땠을까요? 너 지금 살던 곳 떠나서 저기로 가. 내가 너한테 보여줄 그 땅으로 지금 가라. 너 가족들 다 버리고 너 부모님들이 같이 살고 있던 거 다 떠나버리고 새로운 땅으로 가서 살아라 하고 우리한테 말했을 때 우리가 과연 그것을 바로 믿을, 믿고 따를 수 있을까요? 어떨 것 같아요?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자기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자기가 그 땅에서 얻었던 모든 재물들을 가지고서 하란을 떠나서 이동하기 시작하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자기들의 가진 것과 부모님과 가족들을 모두 내어두고 자기 아내와 조카 한 명만을 데리고 그냥 자기 소유만 가지고서 새로운 땅으로 갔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래와 조카 롯을 데리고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나아갔고 결국에 가나안에 도착하게 되죠. 이러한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본문의 내용이에요. 우리가 이런 내용 가운데서 무엇을 살펴봐야 될까요? 또 무엇을 배우면서 나가야 될까요? 먼저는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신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봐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내가 너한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보여줄 땅, 보여준 땅도 아니고 어떤 정확한 땅도 아니고 뭐 지정해준 땅도 아니고 너 저기 부산으로 가라, 너 저기 서울 땅으로 가라, 내가 너한테 마련해둔 그 땅으로 가라 한 것도 아니고 내가 이제 너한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고 말씀하신 거예요. 어떤 땅인지도 모르고 또 얼마만큼의 땅을 줄지도 모르고 또 언제 줄지도 모르는데 그냥 하나님께서는 단지 내가 너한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는 믿음으로 순종하였다 하고 말씀하셔요. 아브라함은 그 땅이 어디인지 그리고 어떤 땅인지는 아직 보지 못하였지만 그 땅이 커서 내가 그 땅을 가져서 나에게 얻는 이득을 생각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내가 아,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이 가라 하시니까 내가 가겠습니다 하고 그 믿음으로 순종하며 자기의 땅을 버리고 하란에서부터 나아갔던 것이에요. 그리고 또 어때요? 그 뒤에 보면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그 땅에 나아갈세 하고 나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하고 기록되어 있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 자기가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지 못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갔다는 거죠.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믿음으로 그럴 수 있었던 거예요. 떠나서 가라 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믿고 그 받을 땅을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자기의 땅을 버리고 그 땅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것을 살펴봐야 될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 무엇이었죠? 너는 복이 될지라 하는 제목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라 하고 말씀하시면서 너는 복이 될 거야 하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인 거예요. 너가 거기서 떠나서 내가 보여줄 그 땅으로 너 가. 너가 만약에 가면 내가 너, 너로 인해서 복이 되게 할 거야 하고 약속을 하셨, 복이 되게 할 거야 하고 약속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문화 명령을 주시면서 복을 그들에게 주셨었죠. 마찬가지로 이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며 그가 큰 민족을 이루고 온 땅으로, 온 땅에 충만하도록 이끄시려 하신다는 것이에요. 이제 이 땅에 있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들은 하나님으로부터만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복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 갈라디아서 삼 장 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앞에서 말한 것처럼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나아갔어요. 그리고 그러한 믿음을 우리도 가짐으로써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복은 무엇이죠? 그를 축복하는 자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그를 저주하는 자 그에게 내가 저주하리라 했던 복이죠. 그리고 큰 민족을 이뤄서 온 땅에 충만하게 하겠다 하신 그 복이 우리에게도, 우리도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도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짐으로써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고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 믿음을 가질 때 우리도 또한 아브라함처럼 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복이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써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땅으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여주실 그 땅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신다더라, 무엇을 얼마나 큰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더라 하는 것들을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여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할 때 우리가 성공할 거야 하는 것을 우리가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우리가 믿으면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기에 무엇을 주시는 것과는 또 우리가 어떻게 되는 것인지랑은 상관없이, 우리의 결과랑은 상관없이 단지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우리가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한 믿음을 가질 때에 우리 역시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아 우리를 축복하는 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 하나님께서 그를 저주하시라, 저주하시리라 하신 그 복을 우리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에요. 평소에 살아가면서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기억하면서 우리 또한 복의 통로가 되었음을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왜 우리는 이렇게 하는 것일까 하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는 그 믿음으로써 하나님께 나아가요 했을 때 우리는 이미 복을 받은 사람들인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도 우리 주위 사람들이 복을 받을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을 항상 여러분이 기억하며 살아가야 돼요. 너는 복이 될지라. 한 주간도 그리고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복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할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써 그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으면서 나아가는 우리 한우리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할게요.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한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의 믿음처럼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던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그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간직할 수 있도록 그를 통해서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는 믿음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도와주시고 또 우리가 연약해져서 하나님께 갈 바를 알려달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알고 싶어하고 그것을 알게 될 때만 나아간다 할지라도 우리가 다시 한번 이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다시 믿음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와서 우리가 믿음으로서 나아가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을 너는 복이 될지라 하신 그 말씀을 우리도 누려나갈 수 있는 복의 자녀가 되는 우리 한우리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도와주세요. 오늘 하루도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렇게 예배를 마쳤어요. 오늘도 예배 가운데서 함께 나온 여러분 축복하고, 지금 여러분 코로나 상황이라 매우 매우 힘들 때예요. 이렇게 힘든 상황일 때라도 우리가 건강을 먼저 조심해야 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라고 항상 기도하면서 나아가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이 예배 자리에 나오는 여러분이 되길 바랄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